부울경을 메가시티로 단일 경제권역에 묶어나가려고 하는 것이 민주당의 구상입니다. 이에 과거의 도시광역 철도망 계획에 국한할 것이 아니고 정관선을 놓으면서 노포역에서 월평사거리를 지나 양산 웅산 지역은 물론이고 울산까지 연결되는 광역철도망이 하나의 세트로 같이 준비돼야 하는 시점입니다. 김두관 후보와는 이미 기본 상의를 끝냈고 조만간 만나서 심도 깊게 상의할 예정입니다. 현재 미래통합당에서는 예비후보들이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당내 공천 과정이 정리됨에 따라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기장군은 미개발 지역이 많은 데다 집권여당의 실력 있는 손길이 필요한 지역이기 때문에 다양하고 중요한 영역의 공약 제시에 중점을 두고 본선까지 선거를 리드해 나가겠습니다. 기장군은 민주당이 유리한 텃밭도 아니고 미래통합당이 유리한 텃밭도 아닙니다. 수도권과 마찬가지로 팽팽한 구도 속에 기장을 위해 누가 더 필요한 인물인가를 중점으로 봐야 합니다. 집권 여당 후보를 더 선호하는 심리가 본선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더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론조사에서도 나타났듯이 젊은 층에서 압도적으로 지지를 받고 있지만 중장년층의 지지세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기장군은 앞서 2명이나 연속으로 낙하산식 공천을 받고 당선되면 그 다음에는 떠나는 것이 반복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계획했던 것보다 더더욱 지역민들과 함께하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국회의원은 중앙국회에 가서 의정활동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고 지역구 현안 문제를 주민들과 소통하면서 해결해 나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두 가지 다 중요하지만 기장군의 현실은 후자에 더 방점을 찍어야 될 듯합니다. 왜냐하면 지역 국회의원들이 현안 관리와 국비나 시비를 따오는 문제에 대해서도 소홀히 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상처받은 기장 주민들의 마음을 달래는 것도 지역 국회의원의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는 후자에 방점을 두고 의정활동을 열심히 해나갈 것입니다. 원전을 어느 한순간에 다 없앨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안고 공존해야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탈원전, 신원전하며 싸우지 말고 원전을 어떻게 하면 좀 더 국민들이 불안해하지 않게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가에 대해 서로 고민하면 좋겠습니다. 원전이 안전하게 관리되면 원전으로 인해서 생기는 마이너스 요인도 있지만 플러스 요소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굉장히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으며 우리가 가진 원전 기술은 여러 논란이 있지만 외국에 수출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원전을 줄인다 하더라도 2050년까지 우리가 안고 가야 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관리하며 대체 에너지를 찾는 동시에 장기적으로 수를 줄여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인근에 있는 기장읍을 도시재생사업과 기장읍성 혹은 문화아트와 결합시킴으로써 기장읍을 관광이 가능한 지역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오시리아 관광단지와 기장읍이 연계되게 해야만 오시리아 관광단지에서 발생하는 파급 효과가 기장으로 전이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동남권원자력의학원 중입자가속기 공사가 시작됐는데 그게 완공된다면 체류형 암환자 숙박시설과 가족시설이 필요합니다. 경제적 여유가 있는 암환자들의 치료를 진행하려면 의료 관광이 가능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주변에 체류형 관광지가 형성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도움될 수 있습니다. 이와 연계해 부산 기장군 장안읍 일대에 들어서게 될 방사선 의과학 산업단지도 있습니다. 교육부와 면밀하게 검토해야 할 문제지만 아직 단지가 실질적으로 활성화되지 못했기 때문에 정부와 함께 기업 의과대학 유치 등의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잘 설계해야 합니다. 여기서 경제 활성화와 인구 유입도 가능할 것이라 봅니다. 기장은 정말 할 일이 많은 곳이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실력도 있어야 하지만 정부 여당의 국회의원이 필요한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민주당 후보가 되고 당내 반대 세력 때문에 흔들릴 때 제가 문재인 변호사를 모시고 희망연대 21이라는 노무현 대통령을 도와주는 외곽 시민단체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회의에 유시민 작가가 오셔서 노무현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개혁당을 만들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회의가 끝난 뒤 문재인 변호사가 저와 정모 선배 두 사람을 부산지역 준비위원으로 유시민 작가에게 추천을 했고 유시민 작가와 함께 서울에서 개혁당을 만들었습니다. 그 뒤에 열린우리당으로 통합되면서 초창기 활동을 유시민 작가와 함께했습니다. 그러던 중 2012년에 유시민 작가를 돕기 위해서 민주당 외에 정당 활동을 잠깐 했었습니다. 때문인지 미래통합당이나 다른 세력들은 마치 제가 민주당을 버렸다는 식으로 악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노무현, 문재인 정신이 살아 숨쉬는 곳은 민주당과 정치적 실험의 산물인 개혁당일 것입니다. 이는 민주당원 누구도 비난하지 않는다고 봅니다. 유시민 작가와 잠깐 민주당을 떠났던 것은 사실 전혀 비난받을 일이 아닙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기장 국민들께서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기장군은 원자력 밀집 지역이기에 상대적으로 많은 위험성을 안고 있습니다. 때문에 거기서 오는 혜택은 국민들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사용돼야 합니다. 그 혜택이라는 것은 기장군의 경제 상권 활성화를 통해 정상적으로 기장군에서 생활하고 경제활동을 하는 분들에게 돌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그 혜택이 일부에게만 돌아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또한 선심성 행정으로 자본주의 경제하에서 정상적인 영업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혜택이 돌아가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자력 발전소를 안고 사는 기장군에서 생기는 혜택은 다수의 대중들한테 돌아갈 수 있도록 고쳐져야 합니다. 군 예산의 효과적으로 집행을 우선순위로 해야 합니다.
또한 기장군은 미개발 지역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국비와 시비가 원활하게 지원이 안됨으로 인해서 정상적인 도시로 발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관의 경우 8, 9년 전 입주할 때는 다 생길 것이라 생각했던 대중교통망이 아직도 제대로 안되고 있습니다. 국비 시비를 적극적으로 유치해서 해결해야 할 문제인데 그 혜택을 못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8년 전에 꿈을 안고 들어왔는데 지금은 밖으로 나가려 하고 주택 매매도 잘 안되는 문제에 봉착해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는 기장 군민들이 알아보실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당선이 되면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최우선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